이번 암호화폐 컨텐츠에서는 네 가지 이슈를 다뤄볼 겁니다. 먼저 미국 재무부의 비트코인 전략, 그리고 이더리움 초기 투자자들의 움직임, 어, 일론 머스크의 SpaceX 비트코인 보유 현황, 어, 그리고 캐시 우드가 이끄는 ArkInvest의 신규 코인 관련 투자까지 시장에 영향을 주는 굵직한 뉴스들을 모아서 쉽게 풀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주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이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분 확대를 위한 추가 매수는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범죄, 민사, 압수자산으로 확보한 기존 보유분은 매각을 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겠다고 강조를 했죠. 현재 미국 정부는 어, 범죄, 민사몰수 절차를 통해서 확보한 약 십구만 팔천이십이 개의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금, Strategic Bitcoin Reserve 형태로 묶어두고 있는데요. 베센트 장관은 현재 가치로 백오십억에서 이백억 달러라는 구체적인 규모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 이후 베센트 장관은 X를 통해서 예산 중립적인 방식으로 추가 비트코인을 확보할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그러니까 세금을 투입하지 않는 선에서 보유량을 늘릴 수 있다면 고려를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미국 재무부는 올해 삼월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따라서 국가 차원의 디지털 자산 비축 체계를 출범시켰는데요. 어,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온스당 사십이 점 이이 달러 기준으로 장부에 기록된 자산인 금을 물리적 안전자산으로 간주했던 것처럼 비트코인을 이십일 세기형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을 하려는 시도로 읽히고 있습니다. 한편 애널리스트들은 압수 자산을 굳이 시장에서 팔지 않고 쌓겠다는 발언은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투자가 아니라 전략 자산으로 보기 시작했다는 의미라면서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수급에 공급 축소 효과를 줄 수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시장 반응은 즉각적이었는데요. 베센트 발언에 이어서 발표된 칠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전년 대비 삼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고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약 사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정책 모멘텀과 매크로 데이터의 충돌로 인해서 전형적으로 암호화폐 변동성이 일어나는 패턴이 재현된 셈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육일 밤 기준으로 비트코인 가격은 십일만 칠천팔백팔십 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더리움 소식인데요. 이더리움은 최근 일주일간 이십삼 퍼센트가량 급등을 하면서 이천십사 년 아이씨오 이후 첫 사상 최고가 재도전에 나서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에 사천칠백 달러 선을 돌파하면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거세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이 흐름 속에서 과거 아이씨오에 참여했던 초기 투자자들이 대거 물량을 시장에 내놓고 있는 점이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는 어, 암호화폐 지갑 주소 앞자리가 어, 영 엑스 팔일오인 고래 지갑인데요. 이 지갑은 지난 사 일 동안 총 네 차례에 걸쳐서 크라켄 거래소로 이천만 달러어치가 넘는 어, 이더리움을 전송을 했다고 합니다. 이 물량은 이천십사 년 아이씨오 당시 어, 단 삼만 일천 달러를 주고 십만 이더리움을 확보했던 투자자가 보유했던 것인데 현재 가치는 무려 사억 칠천만 달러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 밖에도 또 다른 아이씨오 고래 지갑 영 엑스 팔사오는 올 초 일만 개 이더리움 이상을 보유하고 있다가 이번 주 약 구백팔십구만 달러 어치를 매도하면서 보유량을 줄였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가격이 사상 최고가에 근접하면 초기 투자자의 차익 실현 매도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면서도 보유 지갑 대부분이 수만 이더리움 이상을 여전히 쥐고 있어서 구조적인 추세 전환으로 보기는 힘들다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들은 일부 현금화를 하면서도 코어 포지션은 유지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다음으로 어, SpaceX 어, 소식인데요. 일론 머스크의 우주 기업이죠. SpaceX가 현재 총 팔천이백팔십오 개의 비트코인, 화폐 가치로 보면 약 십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회사가 이천이십이 년 암호화폐 시장 폭락 시기 이후 단 한 번도 매수나 신규 매도를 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초에는 무려 이만 팔천 개의 비트코인까지 들고 있어서 평가액이 십팔억 달러에 달했었는데 테라 루나 붕괴 그리고 에프티엑스 파산 이슈가 터지면서 칠십 퍼센트가량 정리를 했고요. 지금은 핵심 물량만 남긴 상태라고 합니다. 한편 일론 머스크의 메인 기업인 Tesla는 이보다 더 많은 어, 만 천오백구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십사억 달러 정도 되는데 지금 십삼억 오천 달러 정도 되네요. 어, 요게 두 기업 모두 올해 비트코인 랠리 속에서 단 한 차례도 매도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시장에서는 이를 두고 머스크가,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투기 자산이 아니라 장기 전략 자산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있다는 방증으로 해석을 하고 있고요. 한편 이번 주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처음으로 십이만 사천 달러 선을 넘어서면서 시가총액이 구글을 제키고 어, 세계 오 위로 올라섰습니다. 어, 일부 트레이더들은 구월 미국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과 기관 매수세 유입을 이번 상승의 주요 동력으로 꼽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혁신의 여왕이라 불리죠. 캐시우드가 이끄는 ArkInvest가 또 한 번 과감한 베팅에 나섰습니다. 팔월 십삼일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한 암호화폐 거래소 Bullish 주식을 첫날에만 이백오십삼만 주 약 일억 칠천이백만 달러 상당을 사들였다고 합니다. Bullish 주가는 공모가 삼십칠 달러 대비 팔십삼 퍼센트 급등한 육십팔 달러에 마감이 됐습니다. 주요 매수 주체는 아크의 핵심 상품인 에이알케이케이 이티에프였었고, 그리고 에이알케이더블유와 에이알케이에프도 여기에 동참을 했습니다. Bullish는 페이팔 공동 창업자 피터 틸이 초기 투자한 기업인데 이번 아이피오를 통해서 십일억 달러의 자금을 조달을 했습니다. 자, ArkInvest는 Tesla, 뭐 코인베이스에 이어서 암호화폐 생태계에 의미 있는 레버리지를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는 셈인데요. 업계에서는 거품 논란 속에서도 기관들이 인프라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는 암호화폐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확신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굵직한 소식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런 맥락에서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 진행 중인 오만 원 지급 이벤트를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 후 계좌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지오엘디 일이삼사만 입력하시면 현금성 오만 원이 즉시 지급이 되는데요. 이 금액을 바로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등 코인 투자에 사용하셔도 좋고, 원하신, 좋고 원하신다면 매도 후에 바로 현금 인출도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도 간사, 간단한데요. 빗썸 앱에서 쿠폰 코드 등록, 그리고 친구 초대 코드에서 지오엘디 일이삼사만 입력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체결 한 건만 완료를 해도 최대 칠만 원까지 지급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빗썸 가입 이벤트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어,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서 빠르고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와 그리고 암호화폐 뉴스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